그 회사 거는 가볍게 지금 요 정도만 써.
네,
그러니까 이걸 뭐 지금처럼 뭐 성장과정, 지원동기, 입사 포부 뭐 이렇게까지 할 거는 없고 큰 틀에서 난 누구다, 어떤 사람이다, 니네 회사에 왜 지원하려고 한다, 응?
네,
어, 그런 내용만 써. 요 정도로 딱 별도의 페이지에 이거 건들지 말고 이거는 이제 대기업 지원할 때 쓸 거를 미리 연습하는 개념이야 이건.
네,
이 정도 써봤기 때문에 그런 작은 회사들은 간단하게 써도 된다고 쓸 수 있어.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머릿속에 저 내용 다 있잖아.
네.
있지? 저거 저 내용 머릿속에 있지?
뭐, 이거 뭐, 다 글 있으니까.
그래.
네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기 썼던 전체 내용을 지금 뭐 두 장, 두 장 넘는 거지 지금 내용.
두 장, 예.
그래. 그거를 요만큼으로 줄이라고. 지원 동기를 한 두 줄, 성장 과정을 한 세 줄.
두 줄이요?
그래.
그럼 요거.
아니지, 줄이란 얘기지. 내용을 줄이란 얘기야.
아, 네. 네.
뭐, 많이 미주알고주알 다 쓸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아무나 와라고 이렇게 모집하는 회사인데 거기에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거는 없어. 걔들도 인재를 보는 기준이 낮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내가 어떤 사람이다. 어떤 사람이고 뭘 공부했고 니네 회사에 지원하려고 한다. 왜? 뭐 이런 거 이런 걸 하려고 내가 니네 회사에 지원한다. 그것만 딱 써, 이만큼만. 한 달 넘게 썼지? 앞에 지금 썼던 거.
그 정도 걸렸나?
그거보다 지금 10분 동안 쓴 게 훨씬 나아. 훨씬 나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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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내가 그랬잖아. 많이 고민하는 게 의미 없다고. 그치?
네, 보시죠.
어.
네,
그러니까 충분히 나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너를 이제 끄집어내는 게 중요해. 그지? 그렇게 해서 지금, 오케이. 써본 경험이 있잖아. 그만큼 몇 달 동안. 응? 뭐, 한 달이 넘었어. 아무튼. 시작한 것부터 따지면 몇 달 됐지 뭐.
네, 네.
어쨌든 많은 시간 생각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썼던 걸 그만큼 썼고, 그거를 10분 만에 정리해 그랬더니 이렇게 나온 거야. 이게 훨씬 낫다고. 이거 정리해서 그 회사 지원해. 일단 이력서 마무리 해가지고 지원해.
네.
오늘 중으로 지원해. 그리고 지원하고 그 비슷한 회사 하나 더 생각해가지고 가지고 와.
아무래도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.
뭐 담당 업무가 파트너사 수리 교육이잖아.
네.
이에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수정해갖고 넣어.
근데 여긴 대놓고 여기도 그렇고 이전 거기도 그렇고 대놓고 수리잖아.
네,
메카닉을 구하는 거고. 근데 네가 쓴 자소서에는 메카닉 혹은 뭐 자동차 얘기는 있는데 뭐 수리나 교육 뭐 이런 내용이 지금 없거든.
네.
그러니까 여기에 넣을 땐 아까 거기는 그냥 넣어도 되고 여기는 파트너사 수리 교육 있잖아. 그런 내용도 조금 넣어서 좀 수정해갖고 넣든지 수리도 해봤다. 그런 내용도 쓰면 되지.
그럼 남들 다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
우리나라에서는 못해. 우리나라에서 니 또래 애들이 차 수리할 수 있는 애들이 없다고.
아니, 그 영상 보고 책도 안 보고 그냥 맡겨버리고 만다고요?
없어.
없어요.
어. 네가 모르는 거야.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야. 어쨌든 근데 너는 그 시간에 차를 주물딱거리면서 이제 기계적인 지식은 좀 더 쌓았지만 사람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워야 될지를 분명히 고민해야 되고 그 부분에 네 같은 단점이 있다라는 걸 분명히 어필할 수 있어야 돼.
네.
그러면 이제 이런 메카닉 같은 경우는 또 대단위로 같이 팀워크로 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할 거고 일단은 오케이 한번 써보자 뭐 이렇게 얘기는 될 거야. 너도 군대도 갔다 왔고 했으니까 크게 무리는 없을 거고 일단은 지원을 해보라는 얘기야.
그것만 조금 추가해서.
여기도 거기도 같이 해봐.